건설안전기사 필기 기출문제. 구독, 좋아요.
평판 성형되어 유리 대체재로서 사용되는 것으로 유기질 유리라고 불리우는 것은? 정답 1번. 아크릴수지. 콘크리트에 사용되는 신축이음 재료에 요구되는 성능 조건이 아닌 것은? 정답 2번. 콘크리트의 팽창에 대한 저항성. 다음 제품의 품질 시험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1번. 기화 흡수율과 인장 강도. 점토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1번. 가소성은 점토 입자가 클수록 좋다. 다음 중 이온화 경향이 가장 큰 금속은? 정답 1번 마그네슘. 내화벽돌의 주원료 광물에 해당되는 것은? 정답 4번 납석. 바닥용으로 사용되는 모자이크 타일의 재질로서 가장 적당한 것은? 정답 2번 자기질. 콘크리트 공기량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4번. 비빔 시간이 길면 길수록 공기량은 증가한다. 목재의 심재와 변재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2번. 심재는 수액의 통로이며 양분의 저장소이다. 금속 재료의 녹마기를 위하여 사용하는 바탕칠 도료는? 정답 2번 광명단. 콘크리트의 성질을 개선하기 위해 사용하는 각종 혼화제의 작용에 포함되지 않는 것은? 정답 3번. 건조작용. 돌로마이트 플라스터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1번. 건조 수축에 대한 저항성이 크다. 자연에서 용제가 증발해서 표면에 피막이 형성되어 굳는 도료는? 정답 4번 염화비닐 수지 에나멜. 시멘트의 분말도가 높을수록 나타나는 성질 변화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정답 4번. 초기 강도 발현이 빠르다. 아스팔트 방수 시공을 할 때 바탕재와의 밀착용으로 사용하는 것은? 정답 3번. 아스팔트 프라이머. 유리섬유를 폴리에스테르 수지에 혼입하여 가압성형한 판으로 내구성이 좋아 내외 수장재로 사용하는 것은? 정답 4번 폴리에스테르 강화판. 석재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4번. 화강암은 석회, 시멘트의 원료로 사용된다. 목재의 강도 중에서 가장 작은 것은? 정답 3번. 섬유 직각 방향의 인장 강도.
강재의 인장 강도가 최대로 될 경우에 탄소 함유량의 범위로 가장 가까운 것은? 정답 3번 0.8에서 1.0%. 가설 통로를 설치하는 경우 준수해야 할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4번. 건설공사에 사용하는 높이 8m 이상인 비계다리에는 4m 이내마다 계단참을 설치할 것. 버팀보, 앵커 등의 축하중 변화 상태를 측정하여 이들 부재의 지지효과 및 그 변화 추이를 파악하는 데 사용되는 계측기기는? 정답 2번 로드 셀. 건설업 산업안전보건관리비 계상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2021년 개정된 규정 적용됨. 정답 3번. 발주자 또는 자기공사자는 설계 변경 등으로 대상에게 변동이 있는 경우라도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안전관리비를 조정 계상하지 않는다. 거푸집 동바리의 침하를 방지하기 위한 직접적인 조치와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정답 2번 수평 연결재 사용. 강관비계를 사용하여 비계를 구성하는 경우 준수해야 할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4번. 비계 기둥 간의 적재하중은 600kg을 초과하지 않도록 할 것. 굴착공사에서 경사면의 안정성을 확인하기 위한 검토사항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정답 4번 경보장치 작동상태. 차량계 하역 운반기계를 사용하여 작업을 할 때 기계의 전도, 전락에 의해 근로자에게 위험을 미칠 우려가 있는 경우에 사업주가 조치하여야 할 사항 중 옳지 않은 것은? 정답 1번. 운전자의 시야를 살짝 가리는 정도로 화물을 적재. 옥외에 설치되어 있는 주행 크레인에 대하여 이탈 방지 장치를 작동시키는 등 그 이탈을 방지하기 위한 조치를 하여야 하는 순간풍속에 대한 기준으로 옳은 것은? 정답 3번. 순간풍속이 초당 30m를 초과하는 바람이 불어올 우려가 있는 경우. 동력을 사용하는 항타기 또는 항발기의 도개를 방지하기 위하여 준수하여야 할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4번. 버팀줄만으로 상단 부분을 안정시키는 경우에는 버팀줄을 2개 이상으로 한다. 철골 작업 시 철골 부재에서 근로자가 수직 방향으로 이동하는 경우에 설치하여야 하는 고정된 승강로의 최대 답단 간격은 얼마 이내인가? 정답 3번. 30cm. 터널 굴착 작업 작업계획서에 포함해야 할 사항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정답 1번. 암석의 분할 방법.
유해 위험 방지 계획서를 제출해야 할 대상 공사의 조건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4번. 깊이가 5m 이상인 굴착공사. 철골보 인양 시 준수해야 할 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3번. 크램프는 부재를 수평으로 하는 한 곳의 위치에만 사용하여야 한다. 구조물의 해체 작업 시 해체 작업 계획서에 포함되어야 할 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3번 주변 민원 처리 계획. 콘크리트 타설 시 거푸집이 받는 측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1번. 대기의 온도가 높을수록 크다. 근로자의 위험 방지를 위해 철골 작업을 중지하여야 하는 기준으로 옳은 것은? 정답 3번. 강설량이 시간당 1cm 이상인 경우. 깊이 10m 이내에 있는 연약점토의 전단 강도를 구하기 위한 가장 적당한 시험은? 정답 1번. 베인 시험. 건설 현장 토사 붕괴의 원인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2번 지반 내부 마찰각의 증가. 사다리식 통로 설치 시 사다리식 통로의 길이가 10m 이상인 경우에는 몇 미터 이내마다 계단참을 설치해야 하는가? 정답 1번 5m. 추락재해 방지를 위한 방망의 그물코 규격 기준으로 옳은 것은? 정답 2번. 사각 또는 마름모로서 크기가 10cm 이하.
구독, 좋아요.